안녕하세요. 쑥다육이에요. 날이면 날마다 오는 쑥다육 치치. <laughs> 치치. 치치야, 이거 화분 이뻐? 이쁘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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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꾹꾹 해줄 거지? 어. 뿌잉 뿌잉. 요거 좀 넣어주세요. 흙 좀 넣어주세요. 여기다가. 여기다 넣어주세요. 요거 갖다가 넣어주세요. 요거 갖다가. 요거 여기다가. 제가 오늘은 요 루디아 화분 선물 받은 거, 전부자님한테 선물 받았던 루디아 화분에다가요, 꽃 화분, 코스모스인가? 코스모스 같기도 하고 들꽃 같기도 하고 그래요. 그래서 여기다가 지금 우리 치치가 다 망쳤어요. 또 하나만 깔아야 되겠다. 이건 하나 두고 여기다가 병서기를 깔고요. 그 다음에 음, 요거 굵은 마사 조금 더 깔았고요. 제가 음, 그 깔기 전에 요거 웨스트 레인보우예요. 여기다가 화분이 적지만 얘네들도 적어요. 그래서 합식을 할 거예요. 즐거워요. 합식은 즐거워. 합식 분갈이. 화분이 적지 않아요. 이게 여기 다 들어갈 것 같아요. 아마. 이렇게 하고 잔마사를 좀 얹이고, 화분이 합식 화분보다는 적지만 이게 화분이 적은 화분은 아니에요. 자, 합식을 시작해 봅시다. 웨스트 레인보우인데요. 요거는 제일 앞쪽에다가 이렇게 넣고요. 작은 아이들을 순서대로 요거 뿌리가 이렇게 다 올라오고 있어요. 오! 왜 개그를 자꾸 하는 거야? 개그를 하는 거예요. 제가 웨스트 레인보우를 음, 하트 화분에다가 열 포트를 열 개를 갖다가 심었었는데요.
제가 이게 이렇게 잘 작게 키워도 되는데 자꾸 옮겼어요. 하나, 하나씩. 그랬더니 애들이 시름시름 앓다가 갔어요. 그래서 이거 농장에서 요번에 가가지고 큰 걸 찾으니까 요거밖에 없대요. 그래서 요걸로 그냥 그럼 주세요. 여기다가 이제 합식하려고 그래서 사왔어요. 싸게. 이렇게 해놓으면 그냥 달달 굳듯이 작게 그냥 키우려고요. 여기다가 흙을 조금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이거를 음, 흙도 조금 넣어갖고 했더니 애들이 안 크고 또 자라지를 못했겠죠. 영양이 부족하니까. 이제 저는 웃자라고 하니까 흙을 조금밖에 안 넣었었던 거고요. 이렇게 오늘은 치치가 엄마를 안 도와주네요. 치치가 오늘은 엄마를 안 도와주고 있어요. 이렇게 웨스트 레인보우입니다. 요거는 이 두짜리네요. <laughs> 이 두짜리도 놓고 조그맣게 키울래요. 우리 치치 또 난리가 났다. 요즘에 장난이 너무 심해서 장난꾸러기, 장난꾸러기. 이렇게 아주 이쁘죠? 보이시죠? 너무너무 이쁜 거. 너무너무 이거는 이쪽으로 조금 더 가면 좋지 않겠니? 응? 어이구. 그렇지. 이렇게 가면은 얘네들이 좀 숨을 쉬겠지. 그렇지. 이렇게 숨을 쉬겠지. 이렇게 하면은 참 이쁠 것 같죠? 너무너무 이쁘죠? 루디아 화분도 참 이쁘네요. 여기다 이렇게 심으니까 화분이 적은 것도 아니고 참 좋아요. 전부자님 뿌잉뿌잉 <laughs> 뿌잉뿌잉 많이 해주세요. 웨스트 레인보우. 제가 요거 라꾸 화분에다가 여기 브락테오슘을 음, 모, 모둠으로 이렇게 심을 거예요. 합식이죠. 말하자면 여기 작은 화분에다가 달달 구우면 더 이쁠 것 같아서 여기다가 심을 거예요. 여기다가 브락테오슘.
모둠이, 모둠이 아니고요. 제가 저건 줄 알았어요. 군생인 줄 알았어요. 그랬더니 아니에요. 너무 큰가? 이렇게. 그다음에 여기다가는 음, 정서기는 안 넣고 요거 요거 만들 거예요. 마사, 굵은 마사. 굵은 마사에다가 담아서 조금 섞여 있어서 굳이 안 넣어도 되는데 여기다가 흙을 이렇게 하고요. 흙을 넣으면서 조금씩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이거는. 네. 자리를 이렇게 잡아가면서 화분이 너무 적은가 싶기도 해요. 좀 적은가 싶기도 해요. 여기가 다 들어가면은 여기다 심으면 좋겠는데 여기다 해야 될 것 같아요. 여기는 작아. 달달 구울라 그랬더만은 안 되겠어요. 우리 치치는 엄마를 안 도와주고 막 난리를 치고 다니고 개방구를 치고 개방구를 치고. 이거 치치야, 엄마 거 하나 어디 갔니? 응? 어디다 갖다 버렸니? 굵은 마사를 넣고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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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 이렇게. 오, <laughs> 개그를 하고 다니네. 개그를 하고 다녀. 우리 치치가 개그를 하고 다녀요. 엄마 일을 오늘은 안 도와주고 일을 저지레 하러 다녀요. 치워야지. 우리 치치가 망가뜨리기 전에. 야, 분갈이해. 분갈이해, 분갈이. 분갈이 하세요. 더 놓고.
우리 치치가 엄마 혼을 쏙 빼놓은 것 같이 생각돼요 지금. 옳지 옳지 잘한다. 오이구 엄마 돌아 <laughs> 안 다쳤어? 아이고 그래, 거기 앉아서 해주세요. 거기 내려오면 안 될까요? 위험해요. 자, 내려오세요. 야, 도와주세요. 꼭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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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세요. 옳지 옳지 옳지. 아이고 잘하네. 어이구 이제 정신을 차리고 왔구나. 우리 치치가. 응? 정신을 차리고 왔어. 응? 정신을 차리고 왔어. 자, 꾹꾹 해주세요. 여기 여기 꾹꾹 해주세요. 여기 여기 거기는 파헤치지 말고. 아 참말로. 여기도 다 꾹꾹. 여기 하나 또 있어요. 들어갈까? 들어갈까? 이건 안 들어갈 것 같아. 저거는 이쪽에서 한번 넣어볼까? 굳이 안 되면 조그맣게 콩분에다 심으면 되지요. 이거는 콩분에다 심어야 되겠다. 안 되겠다. 콩분, 콩분. 라꾸 화분이에요. 물 잘 빠지는 거라고, 숨 쉬는 거라고. 그래서 여기다가 지금 브락테오슘을 심은 거예요. 브락테오슘. 여기다가 굵은 마사를 이렇게 넣고, 이제 다 도와줬어요. 우리 치치는. 이제는 치치가 안 올 수도 있어요. <laughs> 우리 치치가 없으니까 심심하다. 치치야, 엄마가 심심하네. 같이 해야 되는데 재밌게. 이렇게 이쪽에도 이렇게 라꾸 화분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그리고 잔마사를 또 속에다가 조금만 이렇게.
요것도 미인 종류잖아요. 브락테오슘도. 근데 꼭 아메치스 같이 생겼어요. 브락테오슘이라 그랬는데 아메치스 같이 생겼어요. 동글동글 아주 아주 이뻐요. 이렇게 참 이쁘죠? 자, 여기를 좀 정리를 하고요. 자, 여러분, 제가 여기를 지금 뽁뽁이를 지금 대놔서 그냥 물을 물뿡뿡이를 할게요. 네, 웨스트 레인보우 했고요. 이제 브락테오슘이에요. 그래서 요거 브락테오슘 음, 물뿡뿡이를 해보겠습니다. 슉슉슉슉. 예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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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쁘게. 자, 됐어요. 자, 예쁜가요? 라라라라라 포도송이 포도 포도송이 포도송이 같이 예쁘네요. 아, 이뻐라. 구아보네 포도송이 브락테오슘입니다. 그리고 라라라라라 라라라라 루디아 화분의 웨스트 웨인보우입니다. <laughs> 혀를 굴려야 되는데 안 되네. 웨스트 웨인보우입니다. 이렇게 두 가지를 분갈이 했어요. 여러분 오늘도 음, 행복하게 지내세요. 잉크. 여기 볼펜에서 자꾸 잉크가 나오나 봐요. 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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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트야 사랑합니다. 요거 또 옮겨야 돼. 사랑합니다. 감기 조심하세요.